잠깐만, 근데 방이 이게 다야? 방이 없어! 아니겠지? 이상하네? 무료화 되어도 사람이 없는 거 실화? 제가 방을 팠으니까 <laughs> 한번 들어와 보세요. 이게 무료화 됐잖아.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이거 무료 국산 게임인데 무료 스팀에 나왔는데 하는 사람이 없어. 8명 실화야? 9명 실화야? 게임 시작 시간도 겁나 오래 줘. 배틀그라운드는 한 60초밖에 안 주지 않아요? 하의 이 인간 벌써 싸우고 있어. 이 인간들 벌써 싸우는 중. 헉! 쳐맞을 준비해라! 아파! <laughs> 이거 쳐맞을 준비해! 야! 앞에 못 볼 준비해! 저기요, 님들아. 와봐, 와봐. 어? 빠샤! 쉣! 핫! 오, 이거 굉장히 스릴 <laughs> 넘치는데요? <laughs> 얘 공격 왜 이렇게 빨라? 사기 아니야? 여기 약간 고인물이 있는 것 같아. 자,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, 쉣. 어쭈 그래? <laughs> 치열한 싸움. 아, 나 맞았어, 씨. 아, 기분 상해, 진짜. 허! 허! 아, 너무 느려. 하! 하! 겁나 누워. 위험합니다. <laughs> 야, 비둘기. 깝죽대다가 죽으니까 맛이 어떠느냐. 저기 총이 있대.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. 아오. 저 칼질 소리 겁나 나고 있죠?
안에 있군. 하! 아, 하! <laughs> 아, 안 돼! Stun gun! Stun gun! Stun gun 위험해! 안 돼! 스턴 gun! 어딜 가? 못 가! 안 돼! 일단 쟤부터 죽여! 헬기 왔잖아! 얘들아, 같이 가! <laughs> 헬기 왔어, 헬기. 오케이. 아, 갈래. 갓걸! 아, 네! 아, 죽었어! <laughs> 개판이다. 개판이다, 여기. 정말 개판이군요, 여기. 자, 똥쟁이님이 탈출을 시도하고 있어요. 빨리 막아야 됩니다. <laughs> 아, 뭔가 전략이라는 게 없어요. 그냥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. 자, 눈치 싸움입니다. 지금 사다리를 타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. <laughs> 아비규환입니다, 여기. 자, 처맞고 있어요. 자, 열쇠로 패버리고 있습니다. 아, 까비 사망. 자, 눈깔님이 아주 그냥 토르가 되셨어요. 토르. 드라곤걸. 랍스타. 닉네임이 왜 이러신지. 자, 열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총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. 빨리 잡아야 돼요. 지금 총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. 빨리 잡아야 돼요. 총을 먹었습니다. 저거 못 잡으면 여기 끝이거든요. 총을 못 잡으면 랍스타님이 이대로 우승을 하게 됩니다. 아니, 랍스타님이 와, 이게 여기서 오거든요? 지금 바로 가는 거는 위험할 것 같아. 아이씨, 진짜. 어우, 진짜.
아니. <laughs> 아, 나 진짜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진짜. <laughs> 여기 어떻게 가냐고. 헬기 갔다. 안 돼! 야, 총! 총 잡아, 총! Goddammit! 총 먹으러 온다, 저거. 잡아야 된다. Oh my God! 총 먹어, 총. 내놔, 내놔. 아! 아, 때리면 총 떨구는 거 아니었어? 바로 뒤져버렸습니다. 후추통이 있었어야 되는 건가? 자, 지금 이 상황에서 헬기로 가면은 죽는 거죠. 지금 가면 됐는데, 눈깔님? 가면 되는데요. 오는 사람 없는데요, 지금. 지금 가야 되는데요. 자, 2층에 <laughs> 아무도 안 옵니다. <laughs> 아이, 총 먹으면 뭐하냐고. 저기요. 총만 먹어서 다가 아니야. 헬기 있는데 빨리 가야지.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어리둥절 꿀잼이네. 이런 맵 어디 갔어? 이런 맵 어디 갔냐고. 그래, 내가 봤을 때는 저런 맵들이 있었단 말이야.